이 아침에 함께 보신 말씀은 우리 시편 136편 10절부터 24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. 시편 136편 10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, 구약성경, 제가 제 성경 902쪽에 있는 말씀입니다. 구약성경 902쪽에 있는 말씀, 시편 136편 10절부터 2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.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홍해를 기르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이스라엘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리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함께 읽겠습니다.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아멘. 오늘 아침 가운데 함께 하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또 평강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우리는 지난 시간에 혹시 기억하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136편의 앞에 있는 1절부터 우리 9절 말씀까지 함께 그때 나누었었는데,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이 앞에 있는 내용들은 우리가 주신 이 자연 환경 속에 이 모든 어찌 보면 삶을 전반적으로 주신 모든 것에 대한 그 감사의 내용들이 이 앞쪽에 다 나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 시편의 기자는 여러 가지 이유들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.
우리 역시도 삶을 살아가면서 이 감사의 이유들이 있습니다. 때로는 건강이 안 좋아지다가 건강이 회복되는 경우들에 감사하기도 하고, 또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을 이루게 될 때 감사하기도 하고, 또 여러 가지로 고민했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결받는 그 순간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도 합니다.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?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도 계속 나오는 것이 어떠한 이유를 이야기한 다음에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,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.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인자하심, 언약적인 사랑, 변치 않는 그 사랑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그것은 단순한 나의 감정적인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닌 정말 변치 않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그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. 어쩌면 이 세상 속에서 많은 것들이 변하겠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변하지 않는 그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도 늘 그 감사의 이유가 말씀에서부터 그것이 시작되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대표 오늘 주신 이 말씀 속에서 이 시편 기자가 무엇에 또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지 함께 살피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먼저 우리가 10절 말씀과 11절 말씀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? 하나님이 애굽의 장자를 치시고 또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것에 또 감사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. 앞에 있는 내용들에서는 이 자연에 대한 전반적인 것에 대한 감사했다면, 이제는 이 애굽 백성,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가운데서 출애굽되는 그 과정 속에서 감사하면서 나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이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구원받습니까? 먼저 하나님 앞에 그 어려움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애굽 땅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신 그 과정들이 있다는 것이죠. 사실 이들이 인도되는 이 모든 과정들은 결국 그들의 스스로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님을 우리가 또 잘 알 수 있습니다. 또 그렇게 인도내어 되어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속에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했을 때 13절 말씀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떻게 합니까? 앞에 홍해가 그들을 가르고 있다는 것을 그들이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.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지만 이 홍해가 그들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? 아, 이제 우리는 죽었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던 것이죠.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 같지만 이게 다 모든 상황들을 우리가 만나게 됐을 때 이제는 결국 절망의 모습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그들은 알게 됩니다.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도 14절 말씀에 어떻게 합니까? 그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또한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. 어쩌면은 아무런 길도 보이지 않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을 구원해내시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.
하필이면 이 시편 기자가 이 애굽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그 과정들을 향해 붙잡고 나아가면서 감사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? 물론 우리가 삶 가운데 물론 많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겠지만 결국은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통해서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그 은혜를 붙잡고 나아갈 때 가장 큰 감사의 제목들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. 우리 역시도 어쩌면은 우리 인생 가운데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도 하고 때로는 이 커다란 죽음 앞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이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에게 보내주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 그 구원으로 인도받은 귀한 주님의 자녀들임을 기억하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어쩌면 이 아침 가운데 우리가 나아갈 때 많은 우리의 삶 가운데 그 기도 제목들이 감사의 제목들이 있겠지만 감사의 그 모든 시작은 이미 나에게 주어진 그 구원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기억해 나아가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해 나아갈 때 감사가 넘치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두 번째로 이 16절부터 이야기되는 것을 보면 어쩌면 이 인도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출애굽의 과정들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바로 군대가 죽게 되고 16절 말씀에서 어떻게 그 백성들을 인도해서 이제 광야를 통과하게 되는 그 과정들을 바라보면서 감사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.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이 출애굽을 하면서 이 구원받은 그 모든 과정들에 대한 물론 감사도 있겠지만 그들은 앞에 바로 이 가나안 땅으로 갔던 것이 아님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이죠. 오늘 말씀에서도 이해하고 하고 있는 것처럼 그들 앞에는 이 광야라고 하는 이 넓은 땅과 또한 긴 시간이 그들에게 주어지게 됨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. 성경 속에서도 이 광야가 자주 등장하지만 이 광야는 어떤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까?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그러한 시험 또한 그런 위험의 상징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광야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. 실제로도 이스라엘의 유대 땅의 그 광야들을 가게 되면은 많은 것이 없어요. 그냥 황량한 이 광야가 있지만 그 가운데 간혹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. 그것이 무엇이냐면 양이나 염소들이 종종, 종종 그 가운데 보게 됩니다. 근데 홀로 있지 않죠. 그때 이 양과 염소들은 누구와 함께 있을까요? 목자와 함께 그 광야 땅을 또 이 넓은 땅을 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. 목자는 1, 2월에는 풍성한 이 풀이 있겠지만 그 외의 시간들에는 거의 다 마른 땅들이기 때문에 그 곳곳에 그들이 먹을 것을 찾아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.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그 비유 속에서도 예수님은 어떻게 이 양들을 인도하십니까? 정말 이 한 마리가 없어졌을 때 이 한 마리를 향한 간절한 마음들을 가지고 찾아 나서는 그 긍휼의 마음들을 가지고 이 양들을 인도해 나가시는 그 모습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.
어쩌면 우리도 인생의 그 길을 걸어갈 때도 오늘 말씀에서처럼 이미 구원받은 자녀에 대한 감사의 마음도 있겠지만 우리들의 인생이 마치 이 광야 땅과 같이 그 황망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나에게 닥쳐온다 할 때 우리를 또한 그 가운데서 선하게 인도하시는 우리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 계시기에 우리는 또한 우리 인생 가운데 감사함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. 더 구체적으로는 17절부터 이것에 대한 이야기들을 큰 왕들에 대한 설명들을 하고 있어요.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라고 하면서 18절에서는 유명한 왕들, 또한 19절과 20절에는 더 명확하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 그리고 바산의 왕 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우리도 실제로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장 두려웠던 그 당시에 왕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시혼 왕과 또한 바산 왕이었다, 바산 왕 옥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. 근데 이 왕들을 어떻게 합니까? 오늘 말씀에서도 그들을 죽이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광야 가운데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날 수 있어요. 오늘 말씀 속에서는 그것을 왕들이다, 작은 왕들이다, 큰 왕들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어쩌면 나의 삶 가운데도 이렇게 나의 인생에 가로막고 있는 이 왕들의 것들이 있겠죠. 때로는 나의 삶의 문제들, 또 두려움이 될 수 있겠고요. 어쩌면 우리도 여전히 나를 붙잡고 있는 이 죄에 대한 문제 때문에 늘 흔들림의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? 이미 그것들을 죽이셨다. 이 왕들을 이미 무찔렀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. 내가 이미 손을 쓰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나를 위해서 해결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죠. 결국 우리가 우리 살아가는 이 인생길은 우리가 바라봤을 때는 광야와 같이 여러 가지 어려움과 또한 고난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인도하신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해 나아갈 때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시는 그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다시 한번 이 인생 또한 우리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나를 함께해 주시고 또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가 넘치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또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서 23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이 비천한 것은 어떤 것을 말할까요? 우리가 정말 한없이 연약하고 낮아지는 그 모습, 무능력한 어떤 나의 모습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하지만 이런 약함 속에서도 이 시편 기자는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? 오히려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. 약하기 때문에 그 속에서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잊지 않는 귀한 마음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24절 말씀에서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. 그 원수들에게서부터 건져주심에 대한 감사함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
물론 오늘 이 시편 기자가 이 출애굽의 과정과 이 가나안 땅 가운데 왕들을 만났던 이 모습들, 때로는 이 왕들을 먼저 무찔러 주시기도 하고 이 24절 말씀에서처럼 그 대적들, 그 원수들과 이 전쟁 속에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오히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원수와 대적이 있다면 어쩌면 우리가 인생 가운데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이 악의 세력과 또한 이 죄의 문제가 우리에게 가장 큰 우리가 무찔러야 할 또한 그 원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어떻습니까? 그 속에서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해 주시고 건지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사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이 모든 과정들, 스스로 자신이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건져주신 것이 아님을, 하나님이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 아님을 오늘 말씀 속에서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. 결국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닌 우리를 향하신 영원한 사랑이며 또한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신 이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. 결국 우리가 인생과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어쩌면은 변하는 환경 속에서 모든 것이 다시 한번 새롭게 되는 것을 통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변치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그 감사의 마음이 또한 늘 든든히 세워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특별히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? 물론 이 출애굽의 과정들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지만 결국 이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붙잡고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라는 그 고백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십자가와 또한 이 부활의 기쁨과 또 감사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그 귀한 사랑을 기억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시 한번 주신 이 사랑의 마음을 붙잡고 나아갈 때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기쁨과 또 감사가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를 향하신 변치 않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기억하는 이 시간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가 인생 가운데 또 많은 이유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해 나아감을 통하여 주님 앞에 기쁨과 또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이 아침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연약한 저희들을 위해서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시고 또 사랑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주님의 그 도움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는 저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오늘도 다시 한번 그 구원의 기쁨을 통하여서 감사가 넘치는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사랑과 또한 그 복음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흘러 넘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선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이 하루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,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하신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바라봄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절망이 아닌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